이 도시 참 마음에 들어. 기회가 넘치잖아. 딱지 뗄 준비됐어? 예, 가자!
뭐 별거 있나? 크기만 하지.
아니야, 임마. 다른 도시랑은 비교할 수 없지. 여긴 전설이 태어나는 곳이라고.
큰 물에서 놀아보자고. 덱스 인맥 덕분에 여기까지 왔네. 아직 저놈들이랑 같은 급은 아니지.
같은 급이야. 쟤들이 아직 몰라서 그렇지. 게다가 여긴 깡다구만 제대로 부릴 줄 알면 뭐든지 할 수 있는 곳이라고.
그러다 괜히 총 맞을 수도 있잖아.
그럼 존나 쩌는 거지, 안 그래?
어디 가서 강사로 뛰면 돈 좀 쓸어 담겠는데.
왔건 반가워.
그래서 무슨 작업인데 덱스? 살아 돌아올 수 있는 거지?
<laughs>
이제 계획 얘기를 해볼까?
프로토타입 기술이 있어. 정확히는 바이오 칩이지. 그걸 가져오는 거야.
기업 쪽 물건인가?
그래, 아라사카.
대기업 물건을 훔친 거야?
어디서 개새끼야!
위험할수록 보상도 좋은 법이야.
짠.
알고 있겠지만 몰래 들어가는 거야. 아무도 안 죽이는 게 좋아.
그 정도는 간단하지. 먹고 뒤져 씨발 새끼들아!
그럼 위험한 거 아니야?
걱정 마, 자기. 우린 무적이니까. 어서 가자니까, 빨리!
씨발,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?
나이트시티는 역시 최고야.
큰 물은 무슨, 이제 만족해 제키?
아, 진짜 존나 없네! 튈 시간이야!
덱스! 씨발 뭐야!
조심했어야지, 프리.
근데 넌, 넌 뭐지?
씨발.